몸 풀어서 스탠다드 걸어주고 상대방의 폴 완전히 당겨서 골반 맞춰서 셋업을 할 거예요.
보고 있나 봐, 빨간색이야. 맞아. 우리 목소리 들어가는 거 아니지?
근데 내가 아까 전처럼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 좋은데 중심이 좋거나 밸런스 좋은 친구들은 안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
우리는 안 되겠지. 이걸 왜 찍어?
자, 그래서 이 골반이 필요해. 이 골반을 밀어주면서 넘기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
내가 모르는 거 아니야. 어렵잖아.
당연히 스파이더 가드가 있으니까 이거를 벌려주면서 넘기는 방법이 있어요.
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
만약에 스파이더 가드로 갔을 때 아까 전처럼 가게 되면은 더 좋지.
정의 친구 스파이더맨,
이 가드 확실히 넣어주고 그대로 반대쪽 걸어주고 잡아주면서 armbar를 가도 되고, 아니면 여기서 바깥쪽 다리로 상대방의 허벅지를 밀게 되면 그대로 풀 마운트로 이동을 할 수 있어요.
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정의 친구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.
자, 요번에는 deep lasso에서 골반이나 스파이더를 걸고 넘기는 것, 요거까지 한번 가볼게요.
펑퍼짐하게 나오네.
즉.